약한데. <laughs>
지금 이미 지금 하고 있는 게 다 나갈 거예요.
아, 진짜요?
왜 그래?
잠깐만요.
왜 그러는 거야?
이렇게 하세요?
<laughs> 아, 참 오늘 어떻게 될지 정말 걱정이 진짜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네, 안녕하세요. MOCAR 김한용입니다. 모카의 새로운 얼굴을 좀 찾았으면 좋겠다 해서 그래서 여기저기 좀 알아보고 있었는데 저희 PD님 아는 동생 유튜브를 한다 그래서 빨리 모셔와라 그래갖고 지금 오게 됐습니다.
유튜브 얌스의 얌스입니다. 구독 구독.
바이크 타시는 분이시고요. 바이크로 뭐 엄청난 그런 앞발 들고 달리고 막 그냥 시속 200km로 막 이렇게 하시는 분은 아니시죠?
네, 완전히 안전운전하면서 교통법규 잘 지키는 착한 바이커입니다.
네. 착한. 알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모신 이유는요, XM3 이게 올렸다면 조회수가 40만씩 터져요.
맞아요.
그래서 물 들어올 때 노져야 된다.
인기 채널에 있던데요?
인기 급상승 영상에 계속 있으니까 이제 얌스님을 모셔서 한 번 더 하면 또 40만, 100만도 찍을 수 있겠다 이러면서 모신 거예요.
네.
그 얌스님 여성의 시각으로, 남성의 시각으로는 이미 봤어. 그리고 너무 어렵게 접근했다는 얘기들도 있어.
아, 네.
쉽게 여성의 눈에서 봤을 때 솔직하게 그냥 차 좋으면 좋다, 나쁘면 나쁘다, 아 차가 왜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러면서 막 얘기하셔도 아무 상관없어요.
쉽게. 솔직하게. 여기에 르노 삼성에 고소당하면 커버 쳐주십니까?
자유롭게. 그런 거 없습니다.
아, 그런 거 없어요?
고소당하면 알아서 해결하세요.
<laughs> 고소각 잘 잴게요.
네네.
<laughs>
자, 여기서 가장 마음에 드는 색깔.
일단은 이 친구는 너무 중년미가 넘치네요.
네. 중년미. 아 그래요?
저와는 맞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약간 파란색과 흰색을 좀 고민을 하게 되는데 그래도 대한민국은 흰색이죠.
네. 자, 어쨌든 지금 앞에서 봤을 때 그렇고 뒤에서도 한번 볼까? 색깔 뒤에서 보면 또 다를 수 있어요.
네. 아, 뒤에서 보면 색이 달라요?
뒤에서 보면 이 빨간색 램프와 바디색이기 때문에 이 둘의 대비가 완전 다르죠. 뒤에서 봤을 때 대비가 딱 이렇게 보면 어떤 게 더 예쁜가?
흰색이요.
그냥 흰색이지. 그러니까 이렇게 뒤에서 보면 흰색일 수밖에 없어.
응. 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흰색을 그렇게 많이 타는 것 같아.
이게 너무 묻히는 것 같아요.
묻히고 완전 대비되니까.
응, 응.
그래, 흰색이면 요게 요 라인이 사실 딱 살아나니까 저는 이게 되게 예쁜 것 같아.
예, 예, 예. 어우, 고급져 보이네.
고급져.
<laughs>
<laughs> 자, 그럼 타고 가보시죠. 잠깐, 아까 근데 난 살짝 이상한 얘기 들었어.
뭐야, 뭐야, 뭐야?
아, 대박. 내가 차를 몰다니.
왜요, 왜요, 왜요?
잠깐 살려줘. 잠깐만. <laughs> 잠깐만. 사이드미러를 이렇게 펼치라고 저기서 지금 신호를 막 주고 계세요. 사이드미러 펼치래.
헷갈렸어요. 이게 처음 타보는 차라서.
시작할까요?
네.
우리 이거 내비부터 찍어요. 패널이 되게 크네. 되게.
되게 큰 것처럼 느껴지죠? 세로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네.
요게 내비 터치를 하시면, 네.
이거, 아니요. 취소. 불안하시는 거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것도 혼동하실 수 있는 부분이구나라는 걸 지금, 아, 나는 생각도 못했는데?
안내를 시작합니다. 강변 경로, 자유로 경로로 안내합니다. 도착 예정 시간은 오후
되게 크네. 여기도 나와.
거기도 나오죠.
30분입니다.
오호호호호.
<laughs>
완전 좋은데 갈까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네, 네, 네.
출발하겠습니다. 파이팅!
<laughs> 화이팅은 뭐야? 왜 그래? 잠깐만, 천천히 가셔도 우리 초보 운전자라고 놀릴 사람 아무도 없고, 그러니까 천천히 가십시오. 천천히.
네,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일단 브레이크에 발을 올려놓는다. 그리고 여기로 꺾는다. 왼쪽에 닿지 않게, 왼쪽에 닿지 않게. 왼쪽을 봐야 돼요. 왼쪽을 봐야 돼요. 왼쪽을.
저 잘 봤어요. <laughs> 되게, 되게 무서워하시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하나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근데 백미러 맞춘 거 맞죠? 본인한테 백미러 맞춘 거 맞죠?
맞출까요?
<laughs> 뭐지?
오토로 했는데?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우리
<laughs> 어떻게 맞추는 거죠?
아니, 지금 조금 보통보다 조금 빠르다는 건 알고 계시죠?
뭐가요?
약간 가속할 때 조금 빠르게 출발하고 계신다 라는 거.
아, 진짜요?
그거보다 조금 우리 올 때 잠깐 섰다가
우리 아까 올 때보다 느린데.
네.
저 차 다 보내고, 네.
이거 운전 연수인가요 지금?
연수
차선 바꿔야지.
그런 건 말 안 해줘도 되잖아. <laughs> 그런 거 왜 굳이 그런 걸.
군필이신가 봐요.
군필.
운전배우는 얘기하고.
다 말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자, 깜빡 차선 바꾸겠습니다. 뭐 이런 거.
오늘 뭐 미션 같은 게 있나요? 뭐
아니, 살아서 돌아오는 게 일단 미션인 것 같은데.
아니 뭐 빵 소리 한 번도 안 듣기라든지.
아, 그런 거.
그거 완전 성공할 수 있어요.
그래요?
그럼요. 빵 소리 잘 안 들어요. 와, 빵 소리를 내오는가?
차 첫인상은 어때요?
일단 굉장히 패널이 커서 마음에 들고, 제가 원래 내비를 잘 못 보거든요.
500m 앞 고속터미널 분기점에서
앞만 보는 스타일이라서.
네.
반포대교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변 시야로 뭔가 다 보이는 느낌이에요, 지금.
이어서 80m 앞
주변 시야로 나 지금 어디 가고 있다 이게 쭉 보여요.
300m 앞 반포대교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차가 엄청 거대하지 않아가지고 부담이 없는데요?
이어서 80m 앞 우회전입니다.
밖에서 볼 땐 컸는데 안에서 볼 땐 약간 아늑한 느낌이에요.
아늑하다.
네.
근데 진짜 군대 갔다 왔죠? 주변시 이런 걸 어떻게 알아?
주변 시야! 주변 시야라는 말을 모르는 사람이 있나요?
엉따 살짝 할까요? 엉덩이 따뜻하게.
네.
뿅뿅뿅.
우와, 이거 다 이렇게 조절해야 돼요?
네.
운전하면서 그러면 못하겠네요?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메뉴 안에 들어가서 뭘 눌러야 된다.
그니까요. 그니까요.
그냥 열선 틱틱 이렇게 누르면 되게끔 해주면 좋을 건데 그건 좀 불편하죠.
맞아요.
굉장히 놀랍게도 제대로 가고 있어요.
그쵸?
정말 굉장히 놀랍게도 여기로 그냥 점프할 것 같은데 놀랍게 여기를 꺾어.
길만 찾으면 다 되지.
오, 놀라워라. 박을 것 같은데 안 박아. 진짜 신기하다. 오늘 진짜 기적을 목격합니다.
이거 추돌 방지 있나요?
추돌 방지가 있긴 왜 물어보는 거예요, 그걸? 왜 물어보시는 거야?
왜요, 왜요, 왜요? 아, 왜 이렇게 다들 이렇게 불안해하세요?
차 리뷰 중이니까 그런 거 설명해 드려야죠.
그래요. 여긴 추돌 방지 기능이 있어요.
추돌 방지 기능이 뭐예요, 근데?
앞차를 가서 그냥 훅 해서 앞차를 빵 박을 것 같다 하면 얘가 알아서 세우는 거죠, 차를.
오.
근데 경험해보고 싶진 않네요. <laughs> 그걸 해보고 싶진 않아. 꼭 된다는 보장은 없어.
그러면 딱 요렇게 해서 제가 만약에 악셀을 밟으면은 얘가 알아서 멈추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브레이크 대신 악셀을 꾹 밟아도 알아서 쿡 하고 서는데 해보고 싶진 않다, 진짜. <laughs> 해보고 싶진 않다.
예전에 한번 브레이크랑 악셀이랑 헷갈려가지고 순간적으로 악셀 확 밟은 적 있었거든요.
네.
이 친구는 에어백이 다 어디 어디 있어요?
네. 네. 이 사람이 너무 예리하게 물어보니까 있지?
조수석에도 에어백이 있어요?
아, 당연히 있죠. 여기 에어백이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여기 그 시트 옆에도 사이드 에어백이 있고요. 그리고 이 커튼 에어백이라고 해서 이 위쪽에서도 커튼 에어백이 나와요. 이게 2중 3중으로 에어백이 터지는, 이거는 뭐 이제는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들이 거의 다 이 정도는 다 해주고 있어요. 앞, 뒤, 옆 중에서 가장 예뻤던 건 어떤 거였어요?
뒤태요.
뒤태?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요러면서 뒤로 이어지니까 예쁜 거죠?
네. 이게 일반 요즘 SUV라 그래야 되나? 제가 흔히 알고 있는 SUV는 이렇게 직각으로 떨어지는데 얘는 이렇게 마치 승용차처럼 그냥 일반 승용차처럼 떨어지는 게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네. 그치. 약간 승용차 같이 여기 트렁크도 살짝 있고.
그래서 그 왜 세단 느낌이 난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이게 뒷면이 되게 예사롭지 않네요.
예사롭죠. <laughs> 보통 차는 아닌 것 같다. 아, 특이하다. 특이한 거 좋아하세요?
그럼요. 이게 매트하잖아요.
여기가 매트.
네. 광 나는데 여긴 매트하니까 이게 딱 무게를 잡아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네. 네.
뒤태에서. 되게 예쁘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이것도 반짝반짝, 이것도 반짝반짝 이러면 너무 <laughs> 그럴 수 있는데, 촌스럽지 않게.
좀 촌스러울 수 있어요. 네.
아, 근데 아까 이 흰색을 고르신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아, 이게 램프가 빨간색이잖아요.
네.
근데 그 회색은 사실 좀 중후한 느낌이 있어서 제가 마음속에서 배제를 조금 했고, 파란색이 있었는데 그거는 너무 일자로 떨어지는 느낌이랄까?
네.
네, 밋밋해서
밋밋해져. 이 빨강하고 톤이 같으니까 약간 밋밋해지는구나.
이게 확 눈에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쟤는 어디에 램프가 있는 거지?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램프를 부각시키는 게 이 차는 더 예뻐 보이더라.
네, 네.
약간 밝은 색이 좀 어울리겠다 이런 생각도 드네요.
네.
정말.
이거는 자동주행이 안 되는 친구인가요?
아니, 그 무슨 대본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이렇게 착착 이런 것들을 잘 하십니까? 이걸 딱 <laughs> Adaptive Cruise Control 작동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속도를 이렇게 하고 속도를 우리가 세팅을 저기 초록색 보이죠? 저 속도 세팅을 이렇게 해서 한 80km로 해놓으면 그러면 앞차하고 핸들만 돌려주시면 돼요.
네, 네. 네. 아, 핸들만 또, 잠깐만, 이거 브레이크 밟아도 되는 건가요?
네. 브레이크 밟아도 되고 안 밟아도 되고, 안 밟아도 얘가 알아서 브레이크를 밟죠.
아, 그런 거예요? 갑자기 빨라져가지고, 아, 깜짝 놀랐네.
아, 이게 처음에 좀 적응 기간이 좀 필요해요. Adaptive Cruise라는 게 이게 생각보다 잘 된다는 걸 한번 보고 나면 그때부터는 뭐 할 수 있을 거예요.
우와. 오, 우와.
브레이크 안 밟고 있잖아요, 지금. 그죠?
네, 안 밟고 있어요.
페달 둘 다 안 밟고 있고 알아서 얘가 가는 거예요.
우와. 우와. 그러면 자율주행은 아니지만 얘가 지가 알아서 해주는 그런 거네요.
그쵸. 뭐 자율주행은 여기서 이제 핸들만 돌려주면 더 반자율주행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이거 그러면 핸들 놔도 돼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핸들 넣으면 안 돼요.
아이,
얘는 그 완전 자율주행은 아니고 뭐 테슬라 수준의 그런 건 아니고, 얘는 차선을 넘어가려고 할 때 한 번씩 넘어가지 마 하고 이렇게 쓱 밀어주는 정도.
네. 아, 날 밀어주는구나. 와우.
이건가?
어! 오!
따라라라따.
열었어요. 네. <laughs> 트렁크 이렇게 생각보다 넓어요?
아, 근데 생각보다 넓어요. 네, 원래 이게 여기 딱 여기까지인 줄 알았거든요. 왜냐면 여기 뒤에가 짧아가지고 네, 끝날 것 같은데 안으로 깊게 뭐가 더 있어요.
그치, 그치. 여기서 끝날 것 같은데. 맞아요. 보통 SUV들이 대충 여기서 끝나요. 근데 이런 쿠페형 SUV들은 조금 더 깊죠.
응.
대신에 좀 낮고. 이렇게 하면 풀 플랫에 가깝게 되죠.
그럼 침대 되는 거예요?
아, 침대. 저분이. 아, 뭐 좀 아시네. 역시 뭐 좀 아셔. 머리! 이게 뭔가 예능을 아셔. 예능을 아시는 스타일.
이거 여기에 그거 썬루프.
네. 썬루프 옵션을 꼭 넣어야 되겠다.
응. 남자친구나 이렇게 애인이랑 같이 누워서 카시오페 자리야 이러면서 분위기 있잖아요.
이분 누가 불렀어요? 이분.
<laughs>
<laughs> 잠깐만, 근데 저기 다리가 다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안 들어가네요?
<laughs> 안 들어가요? 잠깐, 닫아봐, 닫아봐, 닫아봐.
잠깐만, 이거는 남성분이 눕기에는 좀 이불도 있네?
이불도 있대. <laughs> 진짜? 이 사람.
근데 제가 이렇게 이건 확실히 편하네요.
확실히.
되게 편하다. 편한데? 높이 조절도 되고?
아, 진짜 특이한 사람이야. 왜 이런 사람 불렀죠, 우리?
아니, 근데 이게 확실히 남자분들은 꼬부려서 새우잠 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약간 좁아.
전 네, 168인데도 불구하고 다리가 닿는 것 같은 느낌이니까
약간 좁아. 조금 차박에는 조금 더 컸으면 좋겠어.
네, 두 명이 있기에는 살짝.
그리고 이 내비게이션이 진짜 짱인 게 얘가 티맵이에요.
아,
티맵이고 실시간으로 다운로드 받는 실시간 티맵이에요. 그래서 받을 필요 없고 이 차 안에 LTE가 있어서 자동으로 다운을 받게 돼 있어요.
제가 따로 다운로드 받을 필요 없고.
그래서 계속 업데이트가 이루어지니까, 그러니까 막히는 길이나 이런 것들 아니면 맵 업데이트 이런 것들을 그냥 자기가 하는 거지.
우와. 저는 로망이 있습니다. 이렇게 강가를 이렇게 달리면서 막 이렇게 이러면서 막 그거 알죠?
뭔가요? 네.
흡연하면서.
아니요, <laughs> 아니요, 무슨 흡연이, 비흡연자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막 바람 막 불고. 뭔 느낌인지 모르세요? <laughs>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그러니까 무슨 어디 여성 CEO가 이제, 아, 삶이.
그쵸. 아, 오늘 회의 너무 완벽했어. 이러면서.
<laughs> 오, 알겠어요. 뭔지 알 것 같아요. 오. 어느 정도 좀 이 차를 타면 좀 그게 달성될 것 같아요?
SUV는 일단 그 로망에 가장 근접해요.
어,
딱 큰 차.
어.
여성이 타는 큰 차.
이 차가 그런 게 있네요. 진짜 여성이 타는 차로서는 좀 크다는 느낌도 있고, 실제로 몰아보면은 그렇게 크지 않아서 다루기 편하다.
저,
요것도 있고.
네, 완전 좋아요. 좀 초보인 저도 이렇게 베스트적으로 운전하고 괜찮네.
여기 한번 뒷좌석 한번 앉아보시죠.
이거 시트 좀 높죠?
시트가 조금 높다?
네, 좀 높네요.
약간 어쨌든 SUV니까 SUV 스타일.
근데 소형 SUV는 여기 뒤에가 좀 좁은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쵸. 좁은 차 많아.
코나 같은 경우에도 좁던데.
코나 2열 되게 좁죠.
근데 요거는 꽤 넓은데요?
생각보다 넓죠. 그러니까 맞아요.
다리 기신 분도 그냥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무릎 공간 뭐 충분하고.
아, 엉뜨가 여기 있구나. 여기 뒤에서도 엉따 할 수 있네요.
이 부분이 사실 좀 아쉬워요, 전체적으로.
네, 조금 촌스러워요.
요게 나머지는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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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급스럽거든요. 이런 라이트 뭐 다 고급이잖아.
그니까요.
여기에 크롬도 더하고. 이게 눈에 되게 잘 보이는 위치인데 왜 이런 마무리를 했을까 하는 생각은 좀 들죠.
앞쪽에는 신경을 좀 쓴 것 같은데 뒤에는 그러니까 운전자가 안 보이니까?
뒤에 앉으면 그렇게 안 보이니까.
뭐 이런 느낌이니까.
<laughs> 안 보이는데 뭐.
<laughs> 안 보이는데 뭐.
그리고 여기가 보면 가죽 시트인데 여기는 또 세무예요.
네. 그니까요. 방금 눈에 들어왔어요. 왜 그렇게 만든 걸까요? 땀 흡수?
몸을 잘 잡아주는 효과가 있어요. 세무로 하게 되면. 그래서 스포츠카 같은 건 이런 세무를 많이 사용하고 있죠.
진짜 진심으로 가죽에 이렇게 흰 색깔 스티치 해놓으니까 귀엽네요.
네. 귀여워.
네. <laughs> 되게 귀엽네요.
네. 그렇죠. 이런 거 좀 귀엽죠, 사실. <laughs>
<laughs> 이거 가방 같다.
가방 같다고? <laughs> 이게 가방 같다고?
이렇게 딱 열리는 가방 같은 느낌.
이야, 이야, 생각도 못했다. 와, 그렇구나. 여성의 시각은 확실히 다르군요.
괜찮네.
머리를 다 기댔을 때 이 머리 위로 공간이 좀 있는가, 아니면 닿는가. 사실 이렇게 쿠페형 자동차들은 머리가 닿는 차들이 꽤 있어요.
이거는 다 할 것 같아요. 키 큰 남성분들 다 할 것 같아요.
저도 키 큰 남성분인데 저는 안 닿아요.
최애 옵션 같은 게 뭐예요?
저 그거요. 이거 누르면은 사방에서 다 보여가지고 항공뷰처럼 보이는 거.
오, 360도 surround view.
네, 그거 진짜 주차할 때 완전 좋아요. 차는 아휴, 잘못하면 내가 남의 차 물어줄 수도 있고.
그쵸.
되게 비싼 차여봐요.
이게 있어요. 그래서 파크 어시스트라 그래서 주차할 때 이 버튼을 누르면 이 차 핸들을 알아서 이렇게 돌려주는 기능이 있어요.
뭐야? 네. 얘가 자기가 주차를 해줘요?
주차할 때 핸들을 돌려주는 거지. 사실 가속 페달 브레이크는 뭐 기어를 여기 놓으세요. 뭐 이렇게 하라는 대로 시킨 대로 해야 되고 핸들만 알아서 돌려주는 거.
네.
근데 그것도 꽤 도움이 돼요.
사실 핸들 돌리는 게 어려워서 주차 못하는 거잖아요.
그치. 얼마나 돌려야 될지 애매하니까.
그니까요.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었어요?
이 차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이쪽 부분이에요.
<laughs> 아니, 아니죠.
왜요?
부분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아, 진짜.
<laughs>
그래요. 한번 말씀해 보세요.
은색인데 이게 일자로 퍼지지가 않고 이렇게 살짝 말렸잖아요.
네. 네.
여기 이 각도보다 뭔가 살짝 말려 들어간 게 섬세해 보여요.
아, 디테일.
그래서 그 작은 부분에도 되게 디자인적으로 신경을 많이 썼다는 느낌이 여기서 났어요, 저한테는.
그렇구나.
이게 제일 예뻐 보이네요, 이게.
그럴 수 있네. 사실 이게 실제 기능적으로도 되게 좋거든요. 여기로 이렇게 공기가 들어가서 에어 커튼이라는 걸 만들어줘요. 그래서 이 바퀴의 공기 저항을 줄여줄 수 있는. 원래 바퀴가 이렇게 굴르면 거기 공기 저항이 확 생기거든요.
네.
근데 이게 있음으로 해서 거기 공기 저항을 줄여줄 수 있고, 그리고 여기 안개등하고도 같이 결합시켜서 밤에 보면 더 예쁠 수 있어요. 여기 불이 탁 켜지니까.
네.
야, 저 새 치는 거야?
뭐야?
새 치는 거야?
안 돼, 야! 야, 미안해! 야, 미안해! <laughs>
<laughs> 미안해? <laughs> 잠깐만, 이게 왜 미안해? 이게 미안할 일이냐고.
죽일까봐.
이 새가.
저 나뭇가지가 진짜 탐났나봐요. 차가 오는데.
그러니까 제동은 잘 됩니까?
아, 잘 되네요.
<laughs>
아직 급브레이크를 밟아보진 않았지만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차를 진짜로 샀다. 오우, 야, 오늘은 어떻게, 오늘 왜 이런 걸까요?
쟤 미쳤다. 뭐예요? 저런 거 찍어야 돼요.
찍고 있는데 아무튼 저건 신고.
<laughs>
근데 오늘 왜 그럴까?
저건 신고, 너 신고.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질까? 오늘 운전 잘 하시는구나.
그러게요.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왜 안 돼요?
자신감 부자.
아, 자신감부터?
뭐 머스탱도 제꼈어요.
머스탱 제꼈어. 머스탱 제꼈어.
잘 나간다, 잘 나간다, 잘 나가네. <laughs> 이 차를 만약에 살라 그러면 대체 내가 얼마 정도의 예산을 준비해야 되나. <laughs>
야, 진짜 핵심을 딱딱 꿰뚫고 있으시네요. 사실 그게 중요하지. 이 차가 시작이 1700이야. 요거는 사실은 그거는 깡통이니까 큰 의미 없고, 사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맞아요.
깡통.
내가 탈 차가 얼마냐. 이 차는 지금 엔진이 터보 엔진이 달려있는 1.3 터보거든요.
네.
얘는 깡통이 2100부터예요. 근데 엔진이 조금 더 이렇게 좀 약간 발랄한 게 좋아요? 아니면 1.6처럼 좀 엔진에 대해서는 나는 생각을 한다. 아니면 엔진은 좀 안 나가도 아무 상관없다.
엔진 그럼 어떤 느낌이죠? 두 개가 약간 운전할 때 좀 초보자의 입장으로 좀 봐주시면.
얘는 딱 밟으면 쭉 나가는 게 있잖아요.
네.
근데 걔는 약간 1.6 노멀은 약간 둔한 느낌?
아, 그럼 쭉 나가는 게.
쭉 나가는 게 좋아요.
쭉 나가는 게 좋아요.
쭉.
쭉. 착착. 시원시원하게 나가야지 이게 둔하게 나가면은 재미가 없죠. 맛이 없어요. 맛이.
맛.
맛이 없어요.
아, 그렇구나. 결국에는 그렇다면 2100부터 시작합니다.
아,
거기에 옵션을 살짝 붙이게 되면 한 2200, 300은 주셔야 적당할 것 같아요.
연봉 높여달라 그래야 되겠는데?
<laughs>
근데 확실히 뭔가 그 넓은 거.
속도 조금만 줄여볼까요? <laughs> 조금만 줄여볼까?
<laughs>
왼쪽으로 가셔야 되거든, 우리.
아, 그래요?
속도를 줄여서 얘 뒤로 간다고 생각해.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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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티시, 티시?
손 주먹에 손을 못 펴겠어.
아, 나 이거 악플 달리는 거 아니야? 운전 개판으로 한다고.
아니, 어쨌든 다 누구나 초보 시절은 있습니다. 누구나 다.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 누구나 다. 누구나 다 발전하는 거예요.
그쵸. 사람은 발전합니다.
그럼요.
그럼 후보군에 있는 차랑 비교했을 때 어떤 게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넓은 거.
오, 이게 코나보다 넓다.
네, 넓은 거.
넓어서 좋다.
확실히 이게 차를 사면은 뒷좌석에 누굴 태우고 다니는 걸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뒤에 타시는 분들이 넓기 때문에 되게 편해할 것 같아요. 그
진짜 훌륭한.
여행 갈 때도 뒤에 친구가 불편하면은 미안하잖아요, 괜히.
되게 의외인 게 나는 여성분들은 차에 대해서 잘 몰라 라고 생각하는 그런 선입견이 있었던 것 같아. 근데 사실 차의 근본적인 거를 바라보는 데는 오히려 여성분들의 시각이 더 맞을 수 있는데, 사실 마력이 몇 마력입니다, 뭐 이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닐 수도 있고, 차는 어쨌든 뒤에 누군가를 태우고 어디로 여행 가는 거 아니야?
음, 네, 맞아요.
그런 게 좋은 차가 중요한 거지 라고 하면 정말 바람직한 시각이네.
그러니까. 코너.
딱 한 발짝 멀리서 숲을 바라보는 그런 시각인 것 같아서 굉장히 신선하네요.
아, 코너 돌 때 잘 돌아요. <laughs> 잘 돈다 그래야 되나? 부드럽게 돌아요.
부드럽게 도는 느낌이 든다.
코너링이 잘 된다. 이런 식으로 말.
초보 입장에서 봐도 이거 코너링이 되게 좋은 것 같네 하는 느낌이 딱 들더라.
네. 네, 맞아요. 네.
약간 기우는 걸 더 좋아할 수도 있겠네요.
롤이 뭐예요?
코너 차가 옆으로 약간 기울어진다는 느낌이 좀 있는 게 꼭 나쁜 건 아니거든요.
네. 네.
근데 이 차는 약간 기울어지는 느낌이 저는 좀 있는데 다른 분들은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
저 그렇게 기울어져야 재밌는 거 아닌가요?
어쨌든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럴 수도 있지.
그 재밌게 타야지.
<laughs> 그렇지.
차는 재밌게 타야지. <laughs>
재밌으라고 타는 건데. 네, 지금까지 XM3 시승해 보셨는데 얌쓰님 생각은 어떠셨어요?
저는 일단은 이거를 살 수만 있다면은 바로 구입하고 싶을 정도로 좋았어요.
네. 바로 구입한다고?
네.
저희 계약서 좀 갖다 주세요.
아, 아니, 아니. <laughs> 돈만 있으면은 바로 살 수 있을 정도로.
<laughs> 네. 돈만 있으면 일단 돈을 열심히 벌어야 되겠구나. 사실 전 자동차에 그런 것도 있어요. 돈을 벌어야 되겠다라는 그런 목표의식 같은 거 생기게 하는 그런 도구인 것 같기도 해.
이 차 하면은 카푸어가 돼도 좋다.
아, 요즘 오바 아니에요?
아, 차는 사람이 있어야 되니까 그래도 살 거면은 이왕 이 차 괜찮다 이렇게 생각 들어요.
악플 제발 악플 달지 마시고 <laughs> 좋은 말씀만 좀 해주세요. 저희 이제 막 자라난 새싹이시니까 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응원의 말씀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고요.
얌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난 이 색깔이 예쁘다고. 이 색깔 한번 찍어주세요. 저 색깔은 되게 외제차 같아. 아저씨 색 같은. 뭐라고? 아저씨 색이라고? 끝으로 그럼 뭐 개인기랄까, 뭐 픽미업 뭐 이런 거 하신다니까.
개인기.
어머니, 이 각인 디자이너 장마리떼가 병상에서 직접 이 사인한 직후에 찍었잖아요. 이게 그 가방이에요, 어머니.
막 이거 어머니 이거 디자이너 장마리떼가 직접 각인한 그 가방이 어머니 이러잖아요.
그거 말고는 별로 없어요. 그래서 한번 달려봐요.
에? 에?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